대표님 안녕하세요. 우선 국가대표 AI 선발전 5개 정예팀에 선정된 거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성능 AI 반도체 칩을 개발하는 퓨리오사 AI의 대표 백준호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 5개 정예팀이 선정된 지 한 달이 좀 지났거든요. 네. 다른 컨소시엄 기업들이랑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저희는 이제 그 LG AI 리서치 팀과 함께, 그러니까 우리 엑사원을 개발하는 LG AI 리서치 팀을 중심으로 해서 저희 또 뭐 프렌들리 AI, 한글과 컴퓨터, 이스소프트 등 류튼 등 다양한 업체들이 속한 그 컨소시엄에 있고요. 우리 AI 모델들을 글로벌 수준으로 경쟁력을 갖추도록 굉장히 빠른 속도로 계속 모델들을 이제 고도화해 나갈 거라는 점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데이터 센터를 특히 타겟한 고성능 AI inference 칩을 개발하는 걸 목표로 시작을 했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제 제품을 개발해왔고, 저희 2세대 칩 레니게이드인데요. 이게 보면 여기 이 실리콘이 결국 그 이제 AI를 처리하는 그 기능을 구현을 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 이게 큰 사각형이 반도체 관점에서는 꽤 이제 큰 칩입니다. 1세대 그 칩에 비해서 2세대 칩은 compute 성능 자체는 거의 한 10배 이상이 이제 향상이 되었고, 메모리 성능은 거의 한 25배 이상 이제 향상이 되었고요. 그래서 1세대에서도 우리가 그때 당시에 중요한 모델을 지원했지만 2세대 칩은 특히 지금 챗GPT와 같은, 또 우리 지금 독자 파운데이션에서 개발하는 엑사원 모델과 같은 그런 가장 이제 어떻게 보면 강력한 지능을 보여주는 가장 프론티어에 있는 AI 모델을 지원하도록 진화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작년에 저희가 핫칩에서 저희 2세대 칩을 공개한 게 가장 이제 그때 이제 중요한
It's a pleasure to be here at Hot Chips, and I'm very excited to share with you our second generation chip, Renegade, for the very first time.
저희는 그 핫칩에서 저희가 main session에서 발표를 했었는데요. 그 핫칩이라는 곳이 전 세계 가장 핫한 그런 이제 칩들이 와서 발표하는 곳이고, 요즘은 이제 정말 그 발표 무대에 서기가 되게 쉽지가 않거든요. 저희가 AI 반도체 세션에 발표했을 때 6개의 기업이 발표를 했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는 엔비디아가 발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AMD, 그 다음에 인텔, 그 다음에 브로드컴, 그 다음에 삼바노바, 그 다음에 저희가 발표했습니다. 특히 이 우리 2세대 칩이 결국 글로벌하게 데뷔하는 무대였고, 글로벌한 시장에 우리가 제품으로 가장 한번 포문을 연 무대였다 생각하고,
발표했을 때 반응도 뜨거웠었나요?
현장에 있던 분들은 이제 혁신적이다, 어떤 분들은 정말 뭐 내 머리를 한번 맞은 그런 기분이라 표현할 정도로 당시에 우리 칩의 내용들은 굉장히 좋은 그런 피드백을 받았고, 저희가 그때 발표했을 때 그 임팩트와 어떤 피드백들이 상당히 좋은 반응들이 많았다. 전체 학회 발표에서 베스트 프레젠테이션 중에 하나로 뽑혀서 저희가 그 내용이 또 IE Micro Hot Pick이라는데 그게 이제 실리기도 했습니다. 올해 말에 양산이 시작되면 우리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 확산할 거라거든요. 또 여러 우리 좋은 글로벌한 모델들도 우리가 잘 지원해서 우리 칩이 빠른 속도로 국내 시장과 글로벌 시장에 확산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목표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sovereign 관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sovereign에서 이 AI 컴퓨팅도 상당히 우리에게는 중요한 그런 이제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full stack의 sovereign AI를 구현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또 저희의 중요한 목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진짜 이것만큼은 엔비디아보다 뛰어난 게 있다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에너지가 비효율적인 예를 들면 GPU가 가솔린차고, 그러니까 우리가 더 효율적인 전기차라고 한다면 보통 우리가 전기차와 그 가솔린차를 바로 비교를 하지를 않죠, 잘. 그러니까요, 전기차는 전기차의 대로의 어떤 이제 고유의 챌린지가 있고, 전기차로서 어떤 제품의 이제 어떻게 보면 완성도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잖아요. 이 NPU라는 더 지속 가능하고 효율적인 이 반도체를 통해서 더 혁신적인 제품을 이제 시장에 더 이제 보급한다라는 게 가장 큰 좀 중요한 그런 의미 있는 사건이지 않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엔비디아나 이런 GPU가 어떻게 보면 지금 독식을 하는 시장에 이제 균열을 일으키고,
엔비디아 같은 진짜 이런 큰 공룡이랑 정말 경쟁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틈새 전략 같은 게 또 있으신 건지.
앞으로 우리 AI 서비스가 확산되면 AI 컴퓨팅에 대한 요구가 아마 급격히 이제 증가할 건데, 그 시장에서는 저희는 치열하게 이제 경쟁할 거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동에서 또 관심을 보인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거는 어떤 얘기일까요?
지금 우리도 지금 sovereign AI를 하고 있지만 세계의 모든 나라들이 지금 다 사실 sovereign AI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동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동남아에 있는 나라들, 뭐 많은 나라들이 다 sovereign AI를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지금 sovereign AI, full stack sovereign AI는 또 굉장히 수출 경쟁력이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AI 컴퓨팅의 sovereign AI full stack을 우리가 완성하고 있는 게 매우 이제 중요한 경쟁력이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우리가 중동은 생각해 보시면 지금까지 우리가 중동의 어떤 새로운 어떤 그런 인프라에 우리가 언제나 참여해 왔었죠. 우리 예전에 우리 사우디도 그렇고 우리 건설사들이 그런 인프라에 중요한 역할을 했고, 지금 이제 중동의 국가들이 새로운 AI 인프라를 만들 때 당연히 한국을 떠올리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새로운 AI를 위한 인프라를 만들 때 이제 뭐 우리 미국과 중국의 기술도 사용하겠지만 그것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 한국이 굉장히 중요한 파트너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지금 sovereign AI는 이게 이 full stack의 sovereign AI 누적 투자액이 한 3,300억 정도 이제 투자를 받았고요. 그래도 저희가 초반에는 저희가 뭐 시드 머니를 13억을 받았었는데요. 뭐 어떤 분들은 저희가 초반부터 굉장히 많은 투자를 받고 시작한다고 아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저희가 그 13억이라는 돈으로 거의 한 2년, 한 6개월 이상 저희가 이제 버텼고, 다시 돌아가서 처음부터 이거 할 거냐 그러면 아마 다시는 안 할 거다. <laughs> 몰랐으니까 했는데 또 그 과정에 결과적으로 후회는 없는데 잘했다 생각하고, 지금도 이제 언제나 어쨌든 마주치는 거는 결국 이 불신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거 안 될 거야. 격차가 너무 크잖아. 뭐 예를 들면 뭐 지금도 뭐 되게 형편없지 않아? 뭐 다른 것들보다 이제 그런 것들이 우리가 언제나 마주치는 좀 챌린지라고 설명을 드리고, 지금은 이제 또 많은 분들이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또 응원도 해주시고 또 지원도 해주시고, 정부도 그렇고, 결국은 저희가 결과로 저는 보여줘야 된다 생각을 하는데,
이제 여러 이제 기업에서 좋은 제안들이 많이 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계속해서 이 퓨리오사의 원래 방향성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 영역은 저는 우리가 매우 잘할 수 있는 영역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나라가 요즘 보면 글로벌하게 되게 잘하는 영역들이 있지 않습니까? 컨텐츠 산업도 그렇고 심지어 음악 산업도 그렇고 우리가 굉장히 잘하고 있는 영역들이 있잖아요. AI 컴퓨팅은 결국 우리 AI의 근간이 되는 이제 인프라의 핵심이 되는 기술이고 제품이기 때문에 글로벌 시장에 어떻게 보면 압도적인 리더가 되는 회사가 되겠다는 게 저희 어떤 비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저희가 길을 가고자 하는 게 저와 저희 임직원 모두가 다짐하는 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컨소시엄에 있는 LG AI 팀이 이제 많은 비교를 했을 때 우리 NPU가 이 full stack, sovereign AI full stack으로서 충분히 경쟁력 있게 지금 AI 서비스에 접목될 수 있겠다는 이제 강한 이제 그런 증거가 되는 그런 수치를 공개를 했고, 지금 엑사 모델을 최대한 잘 돌릴 수 있는 것에 계속해서 지금 집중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Sovereign AI에 대한 대표님이 좀 정의 내리신 게 있을까요?
Sovereign AI는 우리가 스스로 AI의 어떤 기술을 장악력을 높이고 주도권을 우리가 이제 가지는 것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글로벌한 어떤 수출 모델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AI 전과 AI 후가 완전히 다른 세상이, AI를 본격적으로 경험한 게 지금 이제 근 한 1, 2년 정도 뭐 챗GPT 등장하고 있지만 엄청난 이제 변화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sovereign AI는 결국 우리가 우리의 어떤 미래를 얼마나 우리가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지를 결정하는 이제 잣대가 되는 거고요. 보상이나 이런 것들도 상당히 경쟁력 있게 되어야죠. 반대로 또 그것만으로 우리가 부족합니다. AI 산업은 결국 우리 젊은 세대들한테 아주 거대한 목표가 되어줘야죠. 그래야 우리 인적 자원들이 거기에 더 집결하고 그 산업의 파이를 또 우리가 크게 키워야 또 파이를 또 나눌 수도 있고, 내가 큰 꿈을 가지고 있는 인재인데 내가 작은 아젠다에 들어가고 싶진 않죠. 그럴 것 같으면 내가 미국에 가겠죠. 더 큰 아젠다를 가지고.